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살펴볼 차량은요 BMW 520i 럭셔리 차량입니다. 2019년식이고요. 주행 거리는 42,000km입니다. 엔카 진단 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그리고 1인 신조 차량입니다. 제조사 보증도 아직 남아 있다고 하는데요. 차량 상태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탑쪽 보겠습니다. 탑쪽에 선루프 있고요. 전면 유리 보겠습니다. 유리 보면은 스크래치나 스톤치 보이지 않고요. 그리고 분넷도 확인해 보시면은 네 관리 상태 좋은 거 확인했습니다. 범퍼 쪽 보면은 전방 센서 있고요. 그리고 헤드램프 양쪽 깨짐 없습니다. 운전석 앞쪽 해보겠습니다. 유 보면은 생활기스 보이지 않고 관리 상태 좋고요. 트레드 측정 해보겠습니다. 0점 맞췄고요. 6.43으로 80% 남았습니다. 사이드미러 보면 은 컨디션 좋고요 도어 쪽 보겠습니다 봤을 때 뭉콕이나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그리고 ER 뒤쪽 해 보겠습니다 뒤쪽 휠도 관리 상태 좋고요 그리고 트레드 측정해 보겠습니다 0점 맞췄고요 5.52로 70% 남았습니다 뒤에 보면 은 후방 센서 있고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테일 램프 양쪽 깨짐 없습니다 트렁크 보겠습니다. 전동 트렁크고요. 내부 보면은 공간 널찍하고 관리 상태도 좋습니다. 보조석 측면 보겠습니다. 먼저 뒤쪽 휠 보면은 휠 상태 마찬가지로 좋은 거 확인했고요. 그리고 도어 쪽 보겠습니다. 보조석 측면 도어 쪽도 문콕이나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후측방 경보 시스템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보면은 컨디션 좋고요. 보조석 앞쪽 휠 보면은 휠 4쪽 다 관리 상태 좋습니다 이제 내부 옵션 보겠습니다 먼저 시트부터 보겠습니다 1열, 2열 보면은 브라운 색상 시트, 꼬냑 시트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보조석에 전동 시트 있고 운전석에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도어 쪽에 보면은 바월슨 윌킨스 스피커 있습니다 내부 옵션 보겠습니다 내부 탑승했고요 시동 걸었습니다 앞쪽 계기판 보면 주행거리 42451km 하긴 했고요 핸들 보겠습니다 어댑티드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LDWS 있고요. 블루투스 있고, 가운데 보면 핸들 열선 있습니다. 네, 뒤에 보면은 전동 핸들 들어가 있고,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운전석 앞쪽에 보면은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습니다. 위에 보겠습니다. ECM 룸미러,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 위에도 쭉 보면은 선루프 있습니다. 핸드 작동 잘 되고요. 앞쪽에 모니터 보면은 내비게이션 있습니다. 그리고 후진 겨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되고 있고요. 밑에 보면은 오토 에어컨 있고 1열에 열선 시트 있습니다. 그리고 커플더도 사용 가능하고요. 전자식 파킹 있습니다. 이제 2열 보겠습니다. 2열 탑승했습니다. 앞쪽에 보면 에어컨 송풍구 있고요. 그리고 2열에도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트 보면은 관리 네, 잘 되어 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요. 중앙에 보면은 이어에 커플도 들어가 있고요. 이제 엔진룸 보러 가겠습니다. 엔진룸 보겠습니다. 엔진룸 내부 쪽 봤을 때 관리 잘 되어 있는 거 확인 되고요. 그리고 엔진 소리 일정하고 좋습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먼저 보고 오겠습니다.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뒤쪽 타이어 볼게요. 타이어 편마무 없고요. 그리고 등속 조인트 찍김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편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무 없고요. 등속 조인트 찍김 갈라짐 없습니다. 앞쪽에서 엔진 미션 부분 보도록 할 텐데요. 언더 커버로 가려져 있어서 위쪽에서 보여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성능 점검 기록부도 같이 참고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 타이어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무 없고요. 그리고 서스펜션 부식 유격이탈 없습니다 반대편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무 없고요 서스펜션 부식 유격이탈 없습니다 차량 후륜이고요 화보 점검 마치겠습니다 방금 살펴본 차량은요 BMW 520i 럭셔리 차량이었습니다 1인 신조 차량이고요 그리고 관리 상태도 좋은 거 확인했습니다 제조사 보증도 아직 남아있다고 하는데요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차량 번호도 같이 알려주시면 더 좋다고 합니다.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타보시고 결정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